코로나19 백신 관련 브리핑 함께 보셨습니다. 이번 추석에는 백신 접종자를 포함해 최대 8명이 모일 수 있는데요. 정부는 이번 연휴 기간 동안 전국적으로 이동량이 증가할 것에 대비해 비수도권 지역의 병상 확보를 위한 행정명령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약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추석 연휴. 이번 연휴 기간 동안에는 전국 어디서든 백신 접종 완료자를 포함해 최대 8명까지 모일 수 있습니다. 지난 설에 비해 모임 기준이 완화됨에 따라 정부는 이번 연휴 기간 동안 이동량이 늘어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수도권 확진자 비율이 70% 이상으로 압도적으로 높지만 연휴가 지나면 비수도권에서도 확산세가 커질 수 있는 상황. 이에 방역당국이 비수도권 병상 확보를 위한 행정명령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오늘부터 비수도권의 병상 확보를 위한 행정명령을 시행합니다. 이를 통해 추가로 중환자 전담치료 병상 146병상, 중등증 환자를 위한 감염병 전담병원 1017병상을 확충토록 하겠습니다.
행정명령에 따라 비수도권 24개 상급 종합병원과 국립대병원의 중환자 전담 치료병상 확보율은 현행 1%에서 1.5%로 확대됩니다. 병상 규모 700개가 넘는 종합병원 7곳도 허가병상의 1%까지 추가로 중환자 병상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 밖에 코로나 치료 병상을 운영하지 않고 있던 규모 700병상 이하의 종합병원들도 5% 이상의 전담 병상을 확보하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행정명령은 오늘 발령될 예정입니다. 의료기관은 3주 이내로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준비를 신속하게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경기도와 강원도에서 시범 운영되고 있는 재택치료도 확대될 전망입니다. 정부는 일상 회복으로 가기 위해선 재택치료가 반드시 필요하다며 단기 진료가 필요한 환자를 중심으로 재택치료를 활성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